안녕하세요. 십 분 주식입니다. 요번에 매수하기 좋은 종목 삼 편입니다. 아, 밤이 늦긴 했는데, 어, 역시나, 어, 아직 말씀드릴 종목들이 저는 많습니다. 근데, 어, 요거는 요 정도로 마무리하고 오늘 끝내도록 하겠습니다. 삼 편 바로 시작하겠습니다. 인카금융서비스입니다. 어, 요거 제가, 어, 탑 십일로 한번 꼽았던 종목 중에 또 하나죠. 역시나 요 앞에 삼각수렴이 되고 있는 상태에서 이렇게 고점 저항 라인이 명확한데 요 구간을 돌파했을 때 아주 강한 흐름이 나올 가능성 높다, 이렇게 말씀드렸는데 오늘 시장이 그렇게 저는 좋지 않았다고 생각을 하는데 오늘 오 퍼센트 상승은 분명히 의미가 있고 오일선 지지받아가면서 더 쭉쭉 올라갈 가능성 만들어낼 수 있다라고 생각합니다. 요것도 봤을 때 결국에는 신고가죠. 역사적 고가를 이렇게 돌파하는 모습이 나왔을 때는 분명히 매수하기 아주 좋은 위치, 이전에 저항 라인 많이 맞다가 만 이천 원 요 구간이 굉장히 중요한 구간이었는데 요 구간을 돌파하고 올라가기 때문에 정배열 상태 만들면서 더 쭉쭉 올라갈 가능성 높다, 이렇게 생각하니까 이것도 어느 정도 만약 조정이 온다 싶을 때, 특히나 만약 어느 순간에 장이 무너져서 만 이천 원을 한번 터치하는 구간이 있다 생각하면 이런 구간에서 저는 매수 노려봐도 괜찮을 것 같고, 아니 나는 요거 오일선 따라서 더 올라갈 것 같아 하시는 분들은 뭐 이런 구간 오일선 기준으로 매수해도 저는 나쁘지 않을 것 같습니다. 요것도 뭐 분명 크게 급등할 수도 있지만 어느 정도 조정이 오면서 올라갈 수 있으니까 너무 또 고점에서 잡으려고 노력은 하지 않으셨으면 좋겠습니다. 너무 한 번에 또 상승을 한다면 그 종목은 그냥 놓아주자, 이런 생각도 저는 괜찮을 것 같아요. 다음은 바이온입니다. 바이온도 요거 제가 말씀드렸던 거는 이평선을 이렇게 네 개가 하나 강하게 뭉쳐져 있는 구간을 한 번에 돌파할 때 제가 요거 어제 제가 말씀을 드렸을 거예요. 그러면 요 구간 돌파할 때 분명히 강한 상승 흐름이 있기 때문에 좋아 보이는데, 요거 그래도 거래량이 많이 없지 않아서 가-, 거래량이 많이 나오지 않아서 약간은 아쉽다라고 말씀드렸는데 그 아쉬움이 무색하게 오늘 급등을 해줬죠. 십이 퍼센트까지 급등했다가 오 퍼센트 마무리하긴 했는데 요거 추세적으로 충분히 다시 돌려내는 흐름 저는 나올 것 같습니다. 그러니까 요 부분, 어, 분명 주의 깊게 보시면 좋을 것 같고, 저항 라인 천사백십팔 원 돌파하면서 그 위에 저항 라인, 어, 어느 정도 요런 가격대 대략 한 천오백이십 원, 천육백사십 원 쭉 돌파할 수 있는지 여부 보시면서 매매하면 좋을 것 같습니다. 만약 조정 나온다면 요 구간까지 저는 조정 나올 수 있을 것 같아요. 천사백이십구 원 요런 구간에서 지지 반등 나올 때도 한번 매수하면 저는 나쁘지 않은 매수 타점이 될 것 같다라고 보고 있습니다. 다음은 핀텔입니다. 핀텔도 점, 점점 이렇게 저점을 찍고 무섭게 올라가고 있죠. 이것도 그리 상장하지 않는 흐름, 상장한, 상장한 지 오래되지 않은 흐름에서 오랜만에 이렇게 거래량 터지는 모습이 좀 분명히 긍정적이라고 말씀을 드렸고, 이평선을 한 번에 이렇게 돌파해주는 흐름 분명히 긍정적이다. 윗꼬리를 달고 있지만 그 돌파됐던 이평선이 지지를 잘 받으면서 올라가는 흐름, 오늘 또 오 퍼센트 좋은 상승 보여줬습니다. 요 구간이 역시나 강한 저항 라인이었고 요 구간이 강한 저항 라인인데 두 구간을 지금 최근에 돌파해줬던 부분은 다시 한번 우상향의 흐름을 저는 어, 어느 정도 강하게 보이지 않을까, 요런, 어, 패턴이 있으니까 저항 라인들 더 올라간다면 요런 가격대, 어, 그 요런 가격대, 요런 가격대들에서 또 저항이 있으니까 저항도 확인하시고 지지도 지금 백이십일 선 깨지 않는 선에서 매매하면 좋을 것 같다, 이렇게 확인하면서 매매하면 될 것 같습니다. 다음은 LS네트웍스입니다. 이것도 한번 이전에 리뷰를 했었는데 이백사십일 선을 돌파해주는 흐름은 좋은 흐름, 그리고 조정 나오더라도 이백사십일 선 결국엔 이탈하지 않고 어, 전고점 라인과 같이 한번 지지를 받으면서 올라가는 흐름이, 어, 좋게 나왔습니다. 그리고 한번 지어보면 결국에 이렇게 고점 찍었던 구간을 오늘 장대 양봉으로 강하게 돌파를 해줬잖아요. 그리고 아래 꼬리를 길게 그리면서 다시 한번 약간 매물을 털어내면서 올라가는 흐름은, 어, 굉장히 긍정적이라 생각하고 지지 라인은 명확하게 잡혀 있습니다. 이천칠백오십 원 요 가격대를 웬만하면 이탈하지 않을 겁니다. 그러니까 살짝 조정 온다면 지지 반등 나올 때 매수하기 괜찮은 위치고, 뭐 바로 올라간다 해도 뭐 전혀 이상하진 않으니까 올라갔을 때는 단기적 저항 라인 이천구백오 원 있네요. 요 구간 돌파할 수 있는지 아니면 맞고 떨어지는지, 지금 추세라면 결국엔 돌파하면서 올라갈 가능성이 높지 않을까, 이렇게 조심스럽게 예측해 봅니다. 다음은 삼영입니다. 삼영도 추세가 굉장히 좋습니다. 제가 이십일선 지지받고 올라간다고 많이 말씀드렸는데 결국에는 계속 이십일선을 지지받고 올라가려는 흐름이 잡혀 있습니다. 이렇게 상한가 이평선, 어, 상한가 라인 강하게 상승 이후에 약간 조정 또 어느 정도 길게는, 어, 길게는 아니죠. 단기간에 급락을 시키면서 빠졌지만 그래도 지금 장대 양봉의 종가 가격을 깨지 않고 이십일선을 깨지 않는 선에서 단기 반등이 나오고 있는 흐름은 결국엔 이십일선을 타고 올라가는 흐름이지 않을까 생각을 하고, 요거 보유하신 분들은 어, 약간은 마음고생을 했겠죠. 거의 상한가 갔는데 요 상한가를 다 반납하면서 이십일선 깨지면서 급락 나오는 거 아니냐 이렇게 걱정할 부분이 있었지만 다시 한번 추세는 잘 올라가고 있다는 거 요 확인하시면서 매매하면 좋고, 이십일선 살짝 떨어질 때 매매해도 좋고, 지금은 중요한 저항 라인들을 많이 돌파하고 올라갔기 때문에 역시나 올라가면서 요 상한가 고점 찍었던 가격까지 돌파하면서 올라갈 갈 추세를 만들어내고 있다. 전체적인 추세상은 추, 추세적으로는 긍정적인 부분 있고, 월봉상 봤을 때도 지금 신고가 위치에 있습니다. 그러니까 요것도 신고가 가격을 다시 한번 돌파를 할 가능성이 점점 저는 높아지고 있다고 생각하니까, 어, 요 가격 오천오백이십 원 돌파될 때 다시 한번 크게 상승하는 흐름 만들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 이런 신고가 내는 종목들도 분명히 지금 장이 나쁘지 않을 때는, 어, 크게 갈 수 있으니까 좋게 보시는, 좋게 보는 관점을 또 가져야 된다. 이렇게, 어, 보고 있어요. 다음은 씨아이테크입니다. 씨아이테크도 이렇게 강하게 상승 조정, 그리고 이십일선 크게 이탈하지 않는 선에서 오늘 또 오일선, 이십일선 골드크로스 뭐 나오는 모습에서 다시 한번 정배열 상태 만들고 요 앞에 고점 라인까지 돌파해내면 다시 한번 추세를 강하게 그릴 것 같습니다. 천구백 원 정도 되네요. 천구백 원 돌파 나오는지 한번 확인하시고 만약 조정 나온다면 이십일선 지금 바로 밑에 있는데 깨고 혹시나 내려가지 않는지, 그러면 이십일선 깨고 내려가면 요거 전 고점을 돌파 못하고 오히려 더 크게 하락할 수 있는 부분도 있기 때문에 이십일선 지지 확실히 보시고 저항 라인 천구백 원 돌파 보면 될 것 같아요. 그리고 월봉상 봤을 때도 지금 흐름 봤을 때 단기적으로 요 앞에 고점 라인이 어느 정도 명확하게 잡혀 있네요. 요 구간을 강하게 돌파해낼 때 올라갈 거다. 명확하게 확인이 되니까 어, 추세적으로 보면서 매매하면 될 것 같습니다. 다음은 덕산하이메탈입니다. 요것도 살짝 애매할 수 있지만 결국에는 상승 추세가 잡혀져 있고 이백사십일 선 돌파 못하고 지금 쭉쭉 빠지다가 이백사십일 선 오늘 한번 터치를 했습니다. 그리고 약간 밀리긴 했지만 역시나 이평선들이 아래 구간에서 많이 몰려있기 때문에 지지받을 여지도 많다고 생각을 하고 살짝 지어보고 말씀드리면 이백사십일 선을 캔들로서 올라갈 때 다시 한번 추세를 크게 그릴 가능성 저는 충분히 있다고 생각합니다. 그리고 지금 테마적인 부분 봤을 때도 덕산하이메탈 저는 나쁘지 않다고 생각하기 때문에 테마와 추세가 같이 동반되면 어, 급등이 나올 수 있는 위치가 있다. 특히나 이백사십일 선 위에서 시작한다면 이런 매물대들 소화하고 상승할 여력 저는 만들 수 있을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어, 다음은 리파인 보겠습니다. 리파인 또 지금 추세 봤을 때는 상승, 조정, 그리고 상승, 조정 구간에 있는데 오늘 이평선 지금 이백사십일 선 제외하고 네 개를 돌파해준 흐름은 제가 항상 좋은 흐름이다 라고 말씀드리고 이백사십일 선 단기적으로 많이 시도를 했지만 돌파 시도를 많이 했지만 번번이 밀리는 모습이 있었는데 단기적으로 지금 이평선 라인을 크게 어, 이탈하지 않은 선에서 지지가 나왔고 이평선을 한 번에 네 개를 돌파, 그리고 다음 거래일에 이백사십일 선 돌파를 캔들로서 강하게 해준다면 요번에는 추세를 돌려내는 흐름이 나오지 않을까, 이렇게 조심스럽게 예측되는 부분이 있으니까 구천이백삼십 원 그 위로는 요 앞에 고점 어떻게 보면 쌍봉을 그려, 그리고 있었던 구간을 어, 구천오백사십 원까지 돌파해낼 때 요거는 추세를 돌려낼 가능성 저는 충분히 있을 거다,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 꽤나 저점 라인에 있다 보니까 이런 돌파를 일단 확인하면서 매매하는 게 그래도 조금은 안전할 것 같습니다. 이렇게 수익을 조금 덜, 덜 보더라도. 어, 그 다음에 티로보틱스입니다. 요것도 지금 잘 가고 있죠. 이렇게 상승 추세 지금 점점 저점을 이렇게 높여가고 있는 흐름과, 그리고 어떻게 보면 역시나 쌍바닥을, 쌍바닥은 아니죠. 이렇게, 이렇게 바운드를 이렇게 두 번 줬다고 제가 말씀을 드릴게요. 요 구간을 잡혀 있고, 그리고 고점이 어느 정도 일정한 구간이 있었는데 결국에는 이 고점을 소화하면서 올라가더라. 정배열 상태에서, 어, 이런 삼각 수렴되는 흐름이 이렇게 나왔고, 최근에 굉장히 강했던 흐름 만 칠천삼백 원을 어, 지금 돌파했는데 요 추세 안에서 다시 상승하면서 만 구천삼백 원 돌파할 때 요것도 정말 큰 상승세, 어, 기대할 수 있을 것 같아요. 월봉상 봤을 때도 신고가고 신고가를 더 갱신하면서 강하게 상승하는 흐름, 어, 꽤나, 어, 심상치 않은 흐름이 나오고 있으니까 요 흐름 보시면서 천, 만 구천이백 원 신고가 돌파할 때 꽤나 큰 상승 흐름 나올 거고, 지금 위치 종가 매수에도 신고가 관점 좋아하시는 분들은 지금 나쁘지 않고 충분히 좋은 위치다라고, 어, 확인이 됩니다. 다음은 오로스테크놀로지입니다. 이것도 추세가 굉장히 좋았을 때가 있었죠. 이렇게 상승 조정을 하면서 계속 우상향을 하다가 어느 순간에 한번 지어보면 이런 구간 이십일선 깨지고 결국에 육십일선 깨지고 하락 추세를 강하게 잡았다가 이백사십일선에서 최근에 지지 반등 나왔고, 그리고 캔들이 어느 정도 모아져 있는 상태에서 돌파 흐름이 나오고 있다. 이런 측면에서 저는 긍정적입니다. 어, 이백, 지금 육십일선에서 딱 멈춰져 있는데 육십일선 위로 다음 걸, 다음 날 거래 에 이렇게 양봉이 하나 딱 생경, 생성이 된다면 요거는 분명히 만 칠천삼백 원 육십일선과 함께 강하게 저항받는 구간이 잡혀 있죠. 요런 구간들. 그러면 요거는 돌파됐을 때는 결국에는 추세를 다시 한번 돌려낼 수도 있다라고 저는 생각을 하니까 다음 거래일에 양봉 나오는지 꼭 확인하시면서 매수 타점 잡아봐도 나쁘지 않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올라갈 때 역시나 저항 라인 또 명확하게 잡혀 있습니다. 만 구천오백삼십 원 요런 구간들 돌파하면서 올라갈 수 있는지도 확인. 그리고 만약 지금 구간에서 음봉 나오면서 이십일선을 다시 깨면서 빠지는 흐름 나온다. 대략 한 만 육천백칠십 원 있는데 요 구간까지 깨면서 나, 내려오면 오히려 더 큰 하락도 나올 수 있으니까 지지라인 그리고 저항 라인 명확하게 보시면서 매매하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영상 도움되셨다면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